와. <laughs> 여러분, 이제 저희가 오늘 또 특별한 손님 모셨는데요. 동딩님을 모셨습니다. 너무 소중한 집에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디저트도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laughs> 일단은 자기소개 먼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서른 살 순천에 살고 있는 동딩입니다.
<laughs> 와. 일단은 저희가 인연이 되게 신기해요. 원래 처음에 저희가 딱 연락했을 때 아기 때문에 딩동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그렇게 잠적이 됐다가 <laughs> 몇 달 후에 저한테 다시 연락이 와가지고 저희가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제가 지금 장기는 안 하니까 단기로만 컨설팅을 했는데 그걸로 지금 큰 변화가 있으셔서 저희가 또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쩌다 걸렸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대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좋아하는 남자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그 남자친구의 일방적인 통보로 헤어지게 됐는데 연애에서 행복해가지고 살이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쪘을 때 내가 살이 쪄서 이 사람이 나를 좀 못나게 봤나 보다.
음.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서 내가 뚱뚱해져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엄청나게 심하게 이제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굶고 운동 심하게 하고 평상시에 엄청 바쁘게 과로하고 내 기준 이상을 오버해버리니까 그때부터 약간 탈이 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폭식증으로 이제 터져버린 거죠.
음.
어느 순간 그냥 계속 길 가면서도 먹고 학교 끝나고 역까지가 한 1시간 거리인데 중간중간 계속 편의점에 들러서 빵을 사서 그냥 먹고 있는 저를 발견하면 약간 왜 이러지, 내가 미쳤나?
음. 네.
약간 현타도 너무 오고 빵도 약간 푸석푸석한 제가 싫어하는 카스테라 빵이었거든요.
음.
근데 내가 왜 싫어하는 빵을 이렇게 막 먹고 있지? 그러면서도 막 우적우적 씹는 짐승 같은 저의 모습이 너무 좀 무섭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먹고 찌고 먹고 찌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 이제 아 이건 해야겠다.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에 하게 되고 하면서 아 이게 살이 안 찌는구나 하고 나면은 알 수 없는 해소감과 몸이 가벼워진 느낌, 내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버리니까 그때부터 약간 중독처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그냥 안 하고 집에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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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아무도 안 만나고 가끔씩 만난 친구들이 오랜만에 보면 먹고 있으니까 얼굴이 이렇게 부어있잖아요.
음.
그러면 어? 좀 통통해졌네? 살쪘네? 이런 말들이 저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음.
나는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쪘구나. 그럼 다시 또 절식을 하고 그래서 친구들도 더 많이 못 만나고 대인기피증도 같이 생기고 복합적으로 힘들었는데 그 기간이 십 년 정도 지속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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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십 년. <laughs> 아, 진짜 안 믿기잖아요, 십 년이.
맞아요. 십 년이 너무 긴데 그냥 제 이십 대 전체가 그냥 한 단어로 폭식증, 마른 몸에 집착하는다.
응. 음. 음.
그거밖에 안 남았던 생각에 약간 현타도 되게 많이 오고
그럼 이거를 극복하고자 어떤 거 해보셨어요?
집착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생각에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어 하길래 이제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었더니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위는 막 찢어질 것 같고 그럼 다시 또 하고 싶고 그때는 이미 먹는 거에 눈이 멀어 있는 상태인데 산책이고 명상이고 이런 거는 눈앞에 보이지도 않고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되는데 저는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상담도 해보고 정신과 치료도 해보고 특히 정신과 같은 경우는 약을 먹으면은 확실히 식욕이 잠잠해지기는 하는데 약에 의존하고 있다는 생각이 너무 저를 힘들게 했고 왜냐면 약을 끊으면 다시 또 돌아올 걸 알기 때문에 약을 다시 안 먹으면 다시 또 이 눌려있던 식욕이 탕 터지면 어떡하지?
음. 음. 음.
라는 생각에 약을 끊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컸고 약을 먹는 와중에 임신돼서 갑자기 약을 중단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약을 중단하고 임신하는 기간 내내 저는 먹을 하게 돼요.
음.
보통 그때 하는 게 흔치 않잖아요.
음.
어떠셨어요?
너무 힘들었죠. 그때 남편은 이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집에서.
음,
그러니까 남편 몰래 해야 하는 거, 그리고 남편 몰래 먹어야 되는 거. 공부할 때 막 하고 또 아무렇지 않았던 것처럼 붉은 얼굴 가라앉히고 가서 남편한테 아무렇지 않았다는 듯이 얘기하고 생활하고, 그러다가 또 가서 또 하고.
음,
그때는 약간 아기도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아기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내가 더 중요해, 내가 더 뚱뚱해지면 안 되라는 그 강박이 저를 너무 힘들게 했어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가 애기한테 무슨 짓을 한 거지?
음, 음,
라고 덜컥 겁이 났어요. 왜냐면 애기가 잘못될 수도 있었을 텐데 내가 대체 나 하나 몸 뚱뚱해지는 거 싫다고 그렇게 하는 게 말이 되나?
음.
싶기도 하고. 근데 그때는 아무것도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이거를 막 안 하면 죽을 것 같잖아요.
죽을 것 같고, 예. 그리고 이 부른 배를 그냥 그대로 두면은 살이 진짜 막 어마어마하게 찔 것 같고.
음. 임신했을 때 그래도 별 문제는 안 생겼었네요.
애기가 너무 잘 먹어요.
음, 음.
어렸을 때보다 잘 먹고 지금도 잘 먹어서 막 어린이집에서도 선생님이 애를 대체 어떻게 키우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애기가 잘 먹냐고 할 정도로 애기가 너무 잘 먹는데, 저는 그게 한편으로는 내가 너무 임신했을 때 식욕을 억눌러서 애기가 그렇게 식탐이 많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럴 때 약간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어. 음.
애기가 너무 잘 먹어도 그게 저는 이제 내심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는 걱정이 드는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근데 또 어떤 게 가장 마음을 힘들게 했었어요, 그때?
뭐든지 자연스럽지 않았던 게 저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먹을 때도 좀 눈치 보면서 적게 먹으려고 애쓰고 그런 게 사실 되게 부자연스러운 행동이잖아요.
음, 음,
약속 잡을 때도 친구랑 만나자 하고 약속을 항상 취소하고 사람들을 만나서 에너지를 주고받고 하는 게 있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내 젊음을 낭비하고 있다는 생각이 저를 너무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음,
내 이십 대는 너무 빛나고 아름다운데 다 죽어가는 약간 식물 같은 느낌?
음, 음. 어.
그냥 온실 속에서 그냥 다 삐쩍 말라가지고 펼쳐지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늙어서 죽겠구나, 이렇게 화장실에서 다 죽겠구나 라는 생각에.
차라리 그때는 이 세상에 없는 게 더 낫지 않아요? <laughs> 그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막 실제로 하고 이러면 얼굴도 못생겨지고 사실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그거를 놓지 못한다는 게 가장 큰 어려움 같아요.
음, 네. 말도 안 되는 짓을 내 스스로 끊지 못하니까 자괴감이 더 심하죠.
음, 못하니까.
어쨌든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연락이 이제 끊겼다가 다시 하게 됐잖아요. 근데 그때 보통 그렇게 연락이 끊기면 안 하거든요. 근데 그때 어떻게 다시 연락을 주셨어요? 어떤 생각이었길래?
식이장애를 겪으시는 분들은 진짜 아시겠지만 안 할 때는 내가 평생 이렇게 할 것만 같아. 이게 평생 지속될 것 같은 느낌이 들다가 이젠 안 그러겠다는 생각이 들다가 갑자기 하게 되는 순간부터는 갑자기 너무 무섭기 시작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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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평생 지속될 것 같고, 그러고 나서는 아, 여기서 붙잡을 게 뭐가 있지? 이거 하나밖에 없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 혼자만 있으면 모르는데 아이가 있잖아요.
음,
아이가 어느 순간 내가 보면은 그 느낌을 약간 느끼는 것 같고, 왜냐면 아기를 그대로 두고 엄마 잠깐만 갔다 올게 이러고 하고 오는 거니까 어느 순간 애가 약간 화장실 앞에서 기다릴 때도 있고 이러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어떻게든 내가 끝장을 봐야겠다.
음,
이거는 내가 조금 더 크면은 더 많이 알잖아요.
음,
이제 머리로 알고 몸으로도 알고 다 느낄 텐데 그 전에 내가 어떻게든 굴레를 끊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절박한 심정으로 다시 연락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음. 보통 병원이나 심리치료를 많이 가잖아요, 마지막으로. 근데 그때는 어땠길래 도움이 잘 안 되셨어요?
상담은 사실 근본적으로 뭔가를 건드려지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어렸을 때 뭐 어땠어요?
음.
이렇게 과거를 묻기는 했지만 겉만 건드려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진짜 막 눈물이 날 정도로 막 내 감정을 진짜 치고 들어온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 그냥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하고 그게 슬펐다, 그냥 그렇게 했다 하고 그냥 끝냈다는 그 느낌에 갈증이 있었어요.
아. 음.
그래서 아, 상담은 안 되겠구나.
아.
그래서 상담을 사실 먼저 하고 약물치료를 저는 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 상담은 결국에는 뭔가 내 몸을 직접적으로 바꿔주지 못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약을 먹고 약을 먹었는데도 이제 잘 안 됐죠.
음.
내가 어느 정도 많이 무너진 날은 약도 안 듣는 거죠.
음.
약을 먹은 상태에서 계속 했으니까 이거는 나를 근본적으로 바꿔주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장 내 근본적인 취약점이 뭐지라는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음. 정말 그냥 일상생활만 얘기하는 느낌?
음, 맞아요.
뭔가 더 들어가고 구체적인 방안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없었다.
음. 음, 그래서 어땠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슬프고 억울하고 한데 그래서 그게 뭐?
음, 음, 음.
얘기하고 나중에 약간 돌아가는 길에 괜히 말한 것 같기도 하고 친구한테 말한 느낌이 약간 저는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이제 저랑 그렇게 해서 만나고 삼 회 수업을 했었는데 어떠셨어요?
음.
어떤 점이 도움이 되셨어요?
선생님이 자꾸 그게 왜? 그게 왜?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게 왜 그게 그렇게 안 좋은데요? 그게 근데 그게 왜 그렇게 싫은데요? 그래서 왜 마르고 싶은데요?
음.
계속 계속 그 질문에 어느 순간에 약간 말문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마르려고 했지?
음.
내가 왜 아파 보이고 싶었지?
음.
라는 생각에 당황하기도 하고 아, 내가 진짜 나를 약간 모르고 있었구나.
음.
내 마음을 자꾸 외면하려고 하고 내가 진짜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사실 말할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 어느 순간은 들고 선생님이 제가 쓴 자서전을 기반으로 나한테 얘기하듯이 이제 감정 표현을 하는 거를 하고 나서 진짜 펑펑 울었거든요.
음. 음. 네, 감정 표현하고. 음.
저는 제가 정말 자신했어요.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는 잘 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눈물이 잘 안 나는 편이고 그런 거에 좀 동요하지 않은 편이에요 했는데 그냥 그거 첫 마디 하자마자 바로 그냥 눈물을 그냥 펑펑 흘렸거든요.
음.
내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을 왜 이제서야 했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장 소중한 나한테 해줘야 되는 말들을 나이 서른 먹고 이제서야 하는구나.
음.
근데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이 그거구나 라는 생각에 너무 뭔가 가슴이 아팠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특이하게 우는 내가 혐오스럽다 했잖아요.
음.
왜 그랬어요?
약간 가짜로 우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제가 항상 감정을 표현할 때마다 인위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짜로?
울 때도 진짜로 슬픈 느낌이 아니라 슬프지만 눈물을 흘리고 있네?
음.
그게 약간 의식이 되면서 아, 우는다. 약간 오그라드는데? 이렇게 하면서 제 자신이 좀 연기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좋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뭔가 되게 싫고 내 목소리를 녹음해서 내가 듣는 것처럼 뭔가 되게 오그라들고 자기적이고 충만하게 감정을 느끼는 법을 저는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음.
슬플 때 진짜 슬퍼하고 기쁠 때 기뻐하고 이런 것들을 선생님 만나고 나서야 몸으로 깨닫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남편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제가 저도 모르게 눈물이 이렇게 줄줄 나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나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도 눈물이 이렇게 나고 그 뒤로부터도 눈물이 되게 많아졌어요.
음. 음. 음.
제 아이를 그렇게 키우고 싶어요. 기쁠 때 충분히 기뻐하고 슬플 때 슬퍼하고 내 마음을 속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좀 얘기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고 싶은데 정작 저는 그렇게 못했던 거죠.
음.
근데 수업하면서 내가 진짜 기쁘구나, 내가 진짜 슬프구나 이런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감정조차 허락 안 될 정도로 내가 나를 너무 혐오했다.
음.
음, 완전 저랑 사이가 안 좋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때 진짜 험한 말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나는 그냥 왜 사냐.
네, 네, 맞아요.
나 그냥 죽었으면 좋겠는데 왜 살지?
네.
지금 와서 어때요? 그때가 <laughs> 불과 몇 달 안 됐잖아요.
진짜 저는 금방 바뀐 케이스긴 한데 내가 너무 나를 힘들게 했구나.
음.
사실 하는 것도 저는 저를 벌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남한테 그거를 화풀이를 못하니까 저한테 화풀이를 한 거죠.
음, 음,
근데 왜 나한테 내가 벌을 주지? 신체적으로도 되게 많은 것들을 겪었어요. 사 년 동안 월경도 안 하고 침샘도 엄청 붓고 얼굴 시뻘겋게 핏줄 다 터져 있고.
음. 이는 괜찮았어요?
저는 먹고 나서 바로 를 해버리니까 위산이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하게 된 케이스인데, 그래서 치아에는 크게 그런 게 없었지만 면역력이 엄청 떨어졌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포도막염도 걸리고 뭐 위도 많이 안 좋아지고, 네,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이거를 하루빨리 고치긴 했었어야 됐어요.
종합병원이네. 음.
그 누구도 이거는 안 겪었으면 좋겠다. 특히 만약에 이게 내 자식이 이렇게 먹고 생각하면은 저 너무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음.
강아지가 가끔 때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마음이 쓰여요. 심장이 쿵쿵쿵 뛰고 무섭고. 근데 왜 당장 나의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거지? 왜 나왔던 거에 기뻐했던 거지? 라는 생각에 씁쓸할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이제라도 아셔서 다행인 거죠. <laughs> 더 특이하게 저희가 그 짧은 삼 회 수업 동안에 저항이 그렇게 많았어요.
맞아, 첫, 첫 수업 때부터 그랬잖아요.
바뀌지 말라고 막 이렇게 저항이 일어나서 막 무슨 일이 일어난다거나 그러거든요. 근데 무슨 수업 전마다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어땠어요? <laughs> 그거 겪으면서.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그게 너무 걱정인 거예요. 왜냐면 아무튼 약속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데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는 선생님 제가 너무 막 많이 해가지고 그때는 실제로 장염에 걸려서 갑자기 막 소화 불량에 시달린다던가 눈에 다래끼가 생겨가지고 다래끼 째고 와서 안대 끼고 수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음. 음.
갑자기 막 수업 전에 병원 갈 일이 그렇게 많이 생겼었어요.
음. 와, 근데 그만큼 저항이 셌지만 포기하지 않았죠. 음.
그만큼 도움이 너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한 번 할 때마다 왜 이렇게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는데 왜 모든 게 달라진 것 같지라는 생각이, 그래서 눈을 뜨면은 어, 너무 감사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이게 되게 오그라들잖아요.
음. 어, 너무 신기하죠.
저는 되게 냉소적인 사람이라 매사에 감사하라 그러면 뭐가 감사해 대체 감사할 일이 뭐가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돼요. 가슴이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 충만함 때문에 내가 그냥 나도 모르게 흥겨워지고 버티는 듯한 느낌으로 살았는데 그냥 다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만 같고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충만함.
그래서 수업 전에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났어도 하고 나면 너무 좋으니까 선생님도 너무 감사하고, 어느 순간은 어린 시절에 제가 이제 갑자기 잔상처럼 나타나면서 막 손을 흔들어주면서 안녕 이렇게 막 웃고 있는 거예요, 얘가.
음.
그걸 보고 저는 아, 이제는 내가 화해했구나, 이거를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이제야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벅차고 슬프기도 하고, 그래 내가 드디어 해냈구나, 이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엄청난 걸 했긴 했지만 겉에 봤을 때는 잘 모르겠잖아요.
네.
뭘 하는 거지? 어쨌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어떤 게 도움이 됐길래 한 번의 수업만으로 세상이 달라 보일까요?
저는 막 특별한 노력은 하진 않았는데 그냥 늘 감사했어요.
음.
자꾸 저의 그걸 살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꼭 말로 하라고 하셨는데 처음엔 되게 소심하게 지금 괜찮아 이렇게 했는데 이게 어느 순간 그냥 혼잣말처럼 아 즐겁다 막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꾸 저를 약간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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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진짜 어때?
음.
오늘은 뭐 했어? 계속 나와 대화하고 그냥 글로 쓸 때는 피드백이 없으니까 그냥 쓰고 이렇게 말아버리는데 대화하다 보면은 아 내가 실제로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제일 컸던 거는 그냥 감사하는 거.
음. 음.
감사하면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마음이. 부정적인 마음이 잘 들지는 않지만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이거는 진짜 내가 아니다, 에고의 그런 말이다라는 생각을 자꾸 하면서 넘겼던 것 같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넘기고 계속 감사할 걸 찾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온 천지에 그냥 감사할 것들 투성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삶 자체가 엄청 질이 좋아졌다고밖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은 몇 주 만에 이렇게 변화가 일어난 것 같으세요?
저는 근데 그런 거를 생각해 본 적도 없어서 그냥 수업 끝날 때마다 마음이 가벼워졌고 기간을 따로 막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항상 체중을 쟀는데 체중계도 지금까지 한 번도, 그래서 저는 지금 체중이 어떤지도 모르고 살이 쪘으면 에잉? 내가 이제 아줌마가 됐나? 살이 이제 찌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음식에 대한 강박 그런 것도 전혀 없어지고 기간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그런 거를 규정 지어놓고 언제지 이렇게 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지나가다 보니까 그냥 오늘이 되었고 그냥 선생님 만나는 날이 왔고 중간중간에 이제 일들이 있었긴 했어요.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럴 때마다 힘들긴 했는데 그때 선생님한테 제가 연락을 항상 드렸거든요. 그럴 때 선생님이 되게 수업이 끝난 시점이었는데도 장문으로 저는 그걸 보면서 눈물을 펑펑 흘렸거든요. 그때 제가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립스틱 줬을 때 그때 너무 속상해서 술을 먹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처음으로 이제 막, 아, 안 되겠어 이러고 편의점에서 독주를 사가지고 이렇게 마시고 있는데 그 답장이 오니까 갑자기 눈물이 막 펑펑 나는 거예요. 아, 이게 나를 알아줄 수 있는 마음이 이게 너무 값지다라는 생각과 동시에 내가 말한 것처럼 내 생각처럼 대변해 줄 수 있지?
음.
라는 생각에 아, 나도 내 편이 있구나.
음.
이 생각이 너무 든든해서 치유가 된 것 같았어요. 상처만 이렇게 치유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음에도 내가 상처가 났었는데 그거를 선생님이 진짜 약 발라주고 잘 이렇게 보다듬어 줬구나.
음.
그래서 지금은 그런 일들에 조금 의연해진 것 같아요.
중간부터 막 그렇게 변화가 갑자기 일어났으니까 거의 뭐 한 달 만에 변화가 엄청 시작이 됐는데, 물론 이제 그 중간에도 큰 가슴 아픈 일들이 있었어서 물론 하긴 했지만 그래도 안 하고 이 세상이 바뀐 그 경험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는 진짜 선순환 시작인 거죠.
음. 맞아요. 음. 음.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냐면 <laughs> 처음에 치료도 많이 받으시고 했으니까, 그리고 기간도 너무 길고 해서 물론 저는 최선을 다할 거지만 딩동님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저도, 저도 사실 잘 믿진 않았거든요. 이게 완전히 나아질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신청한 것도 아니고 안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애기가 보니까 이런 마음에 그냥 완전 극복 이런 거는 바라지도 않았던 결과인데 이게 극복을 넘어서서 그냥 내 삶의 태도가 바뀌니까 뭔가 섭식장애가 걸리지 않은 사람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어, 아,
왜냐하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 흔치 않아요. 내가 나를 그렇게 잘 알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맞아요. 음, 맞아요.
옛날에는 핸드폰 이런 게 없었잖아요.
음,
요즘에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다른 사람의 삶을 너무나 편하게 볼 수 있게 되니까 비교하는 게 되게 당연해지고 내 인생보다 다른 사람의 인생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니까 정작 나를 돌아볼 시간이나 여유 같은 게 없고 힘들고 그게 혼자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도 상담이 끝나고 혼자 하려고 했을 때는 노력을 해야지 돌아볼 수 있는, 가끔씩 너 어때?
음.
괜찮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 말고 진짜 깊게 내면 아이를 치유하는 시간을 각 잡고 가진다 이런 거는 진짜 쉽지가 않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꼭 필요하기는 해요. 정말 잘 알고 있는 누군가가 내 옆에서 뭔가 케어를 이렇게 해준다는 경험은 꼭 한 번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내 삶이 달라지니까.
음. 또 애기도 키우시니까 더 정신이 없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시간이 없다면 자기 전에 아니 목욕할 때라도 하면 되니까.
맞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저도 진짜 너무 놀랐고 그 외의 것도 변화가 되게 많잖아요. 일단은 돈에 대한 마음.
뭔가 돈이 여유가 없으면 사람이 되게 쪼그라들어요. 엄청 막 위축되고 궁상맞아진다고 하죠. 그래서 저는 엄마가 맨날 궁상맞게 왜 그래?
음.
궁상맞게 좀 굴지 마라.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뭔가 쫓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항상 돈이 많은 것 같은 느낌이 저는 이제 들어요.
음. 네.
어디 나가서 돈을 벌어와야겠다 이런 생각이 저는 되게 강했단 말이에요.
음.
남편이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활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강박관념이 좀 컸는데 그런 마음에서 완전 사라지고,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생각 아예 없이 편하게 아기 키우고 뭐 그렇다고 막 갑자기 상황이 막 나아지고 그런 것도 아닌데도 뭔가 마음이 엄청 풍요로워지는 게 저를 너무 행복하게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애기 보내고 나서가 너무 힘든 시간이었잖아요.
맞아요. 저는 아무도 없는 시간이 바라던 시간이면서도 가장 무서운 시간이거든요. 왜냐면 밥을 먹었어도 혼자 있을 때 먹어야지 마음껏 먹을 수 있으니까 아무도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없으면 또 폭식하고 하니까 그게 저 가장 두려운 시간이었어요.
음. 음.
그런데도 혼자 있고 싶은 약간 모순적인 마음이 항상 들었는데 이번에 이제 아이를 보낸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한 이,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보내고 나서 그 공백을 내가 뭘로 채우지? 또 먹고 하는 걸로 채울까? 그래서 사실 남편한테 얘기를 해서 남편 사무실에서 좀 있어야겠다는 생각까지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애기 보내고 나서 집에 와서 제가 먹고 싶은 빵이나 우유로 아침을 먹고 책을 계속 보다가 출출하면 밥을 차려 먹어요. 밥도 옛날에는 막 어떻게든 칼로리 낮은 걸로, 살 덜 찌는 걸로, 몸 가벼운 걸로, 탄수화물 적은 걸로 막 이렇게 찾아 먹다가 콩도 집에 엄청 많이 사놓거든요. 두부, 콩, 버섯, 야채.
음.
지금 그냥 밥에다가 제가 막 반찬 요리해가지고 국에 이렇게 먹으면은 그게 너무 든든하고 편하고, 조금 덜었는데도 남은 게 아 이제 이게 배가 부르네.
음. 음.
옛날에 같았으면 이제 먹어 치워서 막 꾸역꾸역 먹고 아 이제 배부른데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다면 지금은 어느 순간 버리고 있는 거예요.
음.
이걸 내가 왜 먹어? 내가 음식물 청소기도 아니고 라는 생각이 이렇게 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엥?
음. 음.
내가 이런다고? 이런 모습이 나한테도 있었어? 이거는 약간 소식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어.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몇 끼 먹다가 남기는 것 같아요. 막 다 먹어야겠다는 생각도 안 들고 이제 맛있는 걸로만 먹으니까 맛없는 거는 이제 먹기도 싫고 뭐 낫또 사두고 콩 사두고 이걸 며칠 전에 다 갖다 버렸거든요.
음. 음.
안 먹으니까.
음.
그렇게나 좋아졌어요. 진짜 밥을 제대로 챙겨 먹으니까 빵을 못 먹겠는 거예요. 이거 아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근데 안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어느 순간.
음.
그래서 며칠 전에 빵을 안 먹고 그냥 식사를 끝낸 적도 있고, 그냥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다는 그 자유가 저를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요. 살 덜 찌는 거 먹어야지, 공복 시간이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지금 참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런 부자연스러운 모든 행위들을 안 할 수 있게 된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십 년을 넘게 그래왔는데.
그쵸. 저는 아마 거의 일, 이 위 다투지 않을까, 여기서 겪었던 사람들 중에.
아, 진짜?
네, 저는 그리고 임신, 출산, 육아까지 다 거쳤으니까 아마 최고봉이 아닐까 싶은데, 약간 임신했을 때, 출산했을 때도 다 먹고
그러니까요. 정말.
음, 음.
했으니까 가장 심각했던 사유가 아닐까 싶어요.
감히 진짜 맞아요. 탑 쓰리 안에 듭니다. 뭐 기적인 것 같아요, 정말로.
음.
저도 안 믿기고. 자, 그리고 부모님에 대한 마음.
저는 통제적인 부모님 아래 자라서 남 눈치도 많이 보고 자격지심도 심하고 항상 칭찬으로 자란 게 아니다 보니까 네가 뭘 하겠냐 뭔가 저를 항상 깎아내리는 말들 너무 많이 듣고 자라서 엄마 아빠가 너무 미웠어요.
음. 음.
항상 증오의 마음이. 근데 엄마 아빠를 미워하는 마음 자체가 되게 불효녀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음.
그래서 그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내가 밉고 결국에는 약간 저한테로 이제 돌아오는 거죠. 부모님도 싫어하는 약간 나쁜 아이야. 나를 궁지로 몰고 가게 하는 게 부모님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약간 부모님도 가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내가 내 아이를 낳아봤으니까 누구보다 잘 아는데 엄마 아빠라고 이렇게 하고 싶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냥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고 나는 나다라고 이제 분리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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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항상 엄마 아빠랑 연결돼 있다는 생각에 엄마 아빠가 곧 나라는 생각에 항상 괴로웠거든요.
음.
나는 저렇게 구질구질한 삶을 살고 싶지 않은데 엄마의 삶이 내 삶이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내 인생이 망한 것 같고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 그게 분리가 되더라고요.
음.
그렇게 분리하고 나서 편하게 마음을 가지니까 오히려 엄마도 저한테 집착을 안 하시게 되고 원래 연락을 되게 자주 하고 연락 안 하면 니 왜 연락을 안 하니라고 이제 막 화를 내시고 그랬는데 이번에 제가 전화드리고 엄마가 전화줘서 고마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희 엄마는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니시거든요.
음. 음.
항상 약간 되게 차갑고 냉소적이고 자기의 감정 표현을 하지 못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말을 하니까 지금 내가 뭘 들은 거지?
음.
응 하고 이제 막 그냥 얼떨결에 전화를 끊었는데 끊고 나서도 엄마가 나한테 왜 고맙다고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게 진짜 놀라웠어요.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 날이 오는구나. 그러니까 좀 더 가슴 따뜻해지고 엄마도 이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엄마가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별로 해본 적이 없는데 엄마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 행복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저는 엄마를 마주할 때 제일 긴장하고 그래서 또 엄마랑 만나기 전에 제일 많이 하고 실제로 그랬는데 이제 엄마가 더 이상 나의 감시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엄마와 만나는 게 이제 두렵지가 않고 연락하는 게 이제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음. 음.
항상 연락할 때 그 부정적인 그 기운이 저를 너무 힘들게 했어요. 막 아, 너무 싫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막 항상 카톡을 하고 그랬는데 이런 게 없으니까 편안한 거죠.
음. 음. 엄마가 너무 슬프게도 그 이거의 트리거였는데 이제는 안 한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엄마에 대한 원망이 점점 사라지고 그냥 엄마가 좋고 그냥 사랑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는 마음인 거죠.
음, 음,
가족이랑 또 점점 풀리면서 내 삶도 많이 또 안정될 거예요, 앞으로도.
음.
그리고 또 놀랐던 게 사람에 대한 불신. 원래는 하도 당한 게 많으니까 <laughs> 벽을 치고 이제는 모르는 사람한테도 막 좋은 얘기 해주고 그러잖아요.
그쵸. 예, 예, 예.
그거 어떠셨어요?
저는 되게 소심하고 어디 댓글 같은 것도 한 번도 달아본 적도 없고 먼저 액션을 취하는 거에 되게 방어적인 편이에요.
음.
왜냐면 버림받는 게 두려워서 먼저 뭔가 액션을 취하거나 막 호의를 보이거나 하는 게 되게 두려운 편인데 어느 순간 제가 다른 사람의 행복을 막 바라고 있는 거예요.
어. 음.
모르는 사람인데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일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뿐만 아니라 응원의 말을 하게 되고 좋은 댓글을 달게 되고 항상 저는 남이 저보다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기가 힘들었어요.
음. 음.
내가 더 잘 살아야 되고 다른 사람이 더 잘 살면 뭔가 배 아픈 느낌도 들고 그랬는데 이제는 뭔가 모두가 약간 행복했으면 좋겠다.
음.
내 주변 사람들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니까 그 마음이 저를 약간 더 따뜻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어렸을 때 막 기부 왜 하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내 코가 석자인데 왜 해? 저 사람 미친 사람이야 이랬는데 <laughs> 기부를 한번 하고 나면은 마음이 그렇게 따뜻해져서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도 행복해졌으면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뭔가 이렇게 줄 때 그게 그렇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남을 위해서 주는 게 아니라 뭔가 내가 행복해지자고 주는 거죠.
음, 음,
남편도 막 가끔씩 이제 아 이거 추석인데 이거 선물 드려야 되나 그러면은 선물 드릴 돈이 있나?
음,
이렇게 남편은 처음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드릴 돈을 생각하면 절대 못 준다. 그냥 주는 거지. 내가 좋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베풀어라. 돈을 생각하지 말고 라고 하는 저를 보면서 와 내가 진짜 많이 달라지긴 했구나.
음, 어, 어.
원래 저는 내 포지션인데 그렇게 됐구나 라고 느낀.
그런 거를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얘기하니까 내 무의식이 그만큼 바뀌었구나.
네. 네.
너무 신기하죠. 그러면은 폭식증과 저의 만남으로 어떤 걸 깨달으셨어요?
내가 그냥 너무 나를 방치하고 외면하고 있었구나. 저는 너 좀 봐봐 이렇게 해도 아 절대 안 볼 거야 이러면서 좀 외면하려고 했던 편이었던 건데 선생님 만나고 나서부터 그냥 그 자체를 약간 알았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나를 보는 걸 싫어하는구나.
음,
나를 방치하려고 하는구나. 저를 좀 돌봐주려고 하니까 그때부터는 저를 좀 소중히 여기고 싶은 거예요.
음,
하나를 먹더라도 좀 더 좋은 거 먹여주고 싶고 남편이나 아기는 좀 좋은 옷 입히면서 저는 싸구려 옷 입고 옷 이제 안 사고 엄마가 항상 너는 이렇게 옷을 이렇게 젊은 애가 이렇게 어두침침하게 입고 다니냐고 하면서 나무랄 때도 많고 너를 위해서 좀 써라 할 정도로 진짜 저한테 투자를 안 한 편이었는데 지금은 저한테 좀 제일 좋은 걸 주고 싶어서 운동도 발레도 이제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한지 이제 한 달 정도 돼가는데 개인 레슨으로 어, 운동도 시작했어요.
오, 오.
나를 조금 더 돌보아줄 수 있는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요즘에 어떻게 살고 계세요?
어린이집 보내면은 이제 매일 책 읽고 되게 여유로워요.
음,
그냥 내가 먹고 싶을 때 맛있는 거 먹고 책 보고 그러면서 이제 강아지 산책시키면은 또 선생님 산책을 많이 강조하시잖아요.
음,
그러면 산책 갈 때 되게 약간 집중해서 하려고 해요. 자연에서 오는 에너지가 크다고 저는 그거를 되게 인상 깊게 들어서 뒤에가 산이거든요. 그래서 가다 보면은 흔들리는 낙엽이나 막 이런 것들이 되게 아름답게 보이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좀 살쪘다고 막 안절부절 못하고 이런 게 너무 하찮아 보이고 나뭇잎 생긴 게 다 달라요.
네. 음, 음,
보면은 다 다른데 뭐가 좋고 나쁜 게 없잖아요. 근데 왜 나는 항상 많이 먹으면 나쁜 거고 마르면 좀 괜찮은 거고 왜 이렇게 나는 평가를 계속 했을까?
음,
자연을 보면서 제일 많이 그걸 느껴요. 폭식증 극복할 때 산책하세요, 명상하세요 했을 때는 그 의미를 모르고 그냥 산책을 하라고 하니까 뭔 산책을 해 하고 막 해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알고 하니까 약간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 이제 들죠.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은 정말 달라요.
맞아요. 의미를 알고 하면 진짜 다 다르고, 그래서 이제 감정일기를 많이 쓰잖아요, 사람들이.
음.
근데 왜 도움이 없다고 하냐면 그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몰라서.
음.
엄청나게 큰 무의식 정화라는 행위가 있는데 그걸 모르니까 이제 의미가 없더라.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의미를 알려고 하는 게 이제 마음 공부죠.
음.
음. 근데 우리 누구나 다 삶을 살면서 마음 공부 각자의 방식으로 하고 있고, 근데 그거를 좀 더 배우면 더 빨리 갈 수 있다.
음. 음. 네.
<laughs> 저도 여기 오는 길에 산이 너무 이쁜 거예요.
네.
근데 마침 또 마음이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그 큰 산을 보고 나니까 너무 문제가 완전 확 축소돼 버리는 거죠.
네. 문제가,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자연을 많이 경험을 하면 좋다.
음.
먼저 극복한 선배로서 진짜 이거저거 다 겪었잖아요. <laughs> 너무 힘든 삶도 살았고, 근데 그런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선생님을 꼭 만나라. <laughs> 저는 진짜 이런 말을 웬만하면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나를 돌아봐 줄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져야 한 단계 다른 차원으로 내가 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고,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힘들어하는 게 끝이 있고 누구나 극복할 수 있고, 저도 진짜 막 우여곡절을 다 겪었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잘 살고 있잖아요.
음, 음,
저는 제가 죽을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잘 살고 있으니까 그 고통의 크기만큼 저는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너무 힘들었으니까 작은 것도 너무 좋은 거죠. 사소한 것에 감사해지고, 너무 힘들다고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지 마시고 더 좋을 일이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면 언젠가 내면 아이와 화해한 내가 있지 않을까.
음,
근데 그 과정이 꼭 필요하다. 그런 내면 아이 치유하는 시간이 꼭 있어야 한다.
음. 근데 보통은 제가 막 이렇게 해도 잘 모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랬듯이. 근데 어떤 말을 하면 그 사람들이 필요성을 알고 할까요?
절박할수록 근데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절박하지 않고 간절하지 않으면은 막 의심도 들고 하는데, 이게 너무 절박하고 이제 이거 아니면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속는셈치고 해보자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거든요.
음, 음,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해도 그거는 받아들이는 건 내 영역이니까 진짜 절박한 사람이 약간 구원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응.
근데 식비도 많이 줄었을 것 같아요.
엄청 줄었죠. 막 일단 쓰잘데기 없는 거에다가 안 쓰니까. 그리고 허하게 먹으면은 자주 먹잖아요. 배고프니까 또 먹고 또 먹고 그러면 갑자기 또 막 편의점에서 잔뜩 사고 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그 돈으로 이제 내가 사고 싶은 옷을 산다거나, 그래서 좀 더 여유가 있다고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예전에 많이 썼을 때 달에 한 몇 정도 썼고 지금은 얼마나 줄었어요?
거의 이틀에 한 번씩 막 삼, 사만 원씩 썼으니까 비싼 것도 안 샀어요.
음,
저는 편의점 음식만 먹었어요. 배달 음식으로 치킨을 시킨다 이런 건 저는 너무 사치였고, 그냥 단순 당이 저는 항상 먹고 싶었기 때문에 그걸 제한했으니까 그냥 싸구려 빵만 먹는 거예요.
음,
수업하면서는 이제 나한테 싸구려를 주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에 좋은 디저트에 빵 한 개 막 이렇게 사 먹다가 그마저도 이제는 안 하는 거죠.
음.
별로 중요하지 않고.
저한테 이제 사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너무 예쁘게 플레이팅하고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자기를 잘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느꼈죠. 그리고 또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막 사진 찍고 막 영상 찍어서 보내주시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laughs>
얼마나 기쁘시고 막 저를 믿으시면 그렇게 표현해 주실까 싶기도 했어요.
왜냐면 그럴 때마다 선생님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선물. 음.
내가 지금 이렇게 된 거는 선생님 덕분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안 떠오를 수가 없어요. 연락하고 싶고 잘 지내시나 궁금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을 사랑하게 된 거죠.
어.
이제 그 사람이 궁금하고 잘 지내나 걱정되고 더 연락하고 싶은데 그걸 약간 참는 거.
어. 아, 많이 연락 주세요, 앞으로.
<laughs> 음, 약간
이제 진짜 편하게. 음, 저를 믿어주신 분들은 그냥 영원히 다 제 사람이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또 저번에 립스틱 선물도 너무 잘 받았어요.
<laughs> 제가 마음이 더 좋았어요, 사실.
진짜 너무 예뻤어요.
주는, 주는 사람이 기쁜 약간 선물이었다고 해야 되나?
음.
원래 선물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음, 맞아. 마지막으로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선생님이 잘 살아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일련의 과정들을 겪은 선생님이 누군가를 돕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보통 그 사람들은 약간 마음이 닫혀있는 경우가 많아서 자꾸 두드려주고 꺼내줘야 되는데 그 꺼내주는 과정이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맞아요.
특히 섭식장애는 더더욱 약간 숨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근데 그거를 내 일처럼 신경 써주시고 다른 사람이 힘든 얘기를 자꾸 듣는 일이잖아요. 그럼 그게 에너지 소모가 되게 클 거고, 힘든데도 약간 웃으면서 항상 받아주시고 하는 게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도 드시고, 꼭 저처럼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좀 더 많이 구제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제 진짜 저의 인생의 은인 같아요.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진다는 게 얼마나 큰 건지 이제는 깨달으니까 사실 막 폭식증 나아지는 거 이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감사함을 느끼게 해줬다는 거 저한테 너무너무 값지고 컸던 것 같아요. 그건 약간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매일매일 아이한테도 그렇고 남편한테도 그렇고 아, 이렇게 좋은 사람이 있어서 고맙다. 내 주변에 이런 좋은 사람이 있고 좋은 곳에서 자고 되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우리 집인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거고 그 과거에는 실제로 그렇게 생각했었고 내가 원래 살고 있던 집에서 사는 게 뭐가 감사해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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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매 순간 똑같이 감사하니까 똑같은 곳에서 감사할 수 있다고?
음. 음. 음.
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게 제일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요.
근데 또 딩동님도 나와 비슷한 사람을 돕고 싶다는 마음이 나셨잖아요.
네.
앞으로 딩동님도 그렇게 사시면 돼요.
자,
아, 이제 또 이렇게 저희가 <laughs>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요. 저도 안 믿겨요, 그냥. 이거의 강력한 힘을 알지만 아, 이렇게까지 된다고? 하는 거 보면은 기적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정말 많이 알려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진심으로 감사해요. 딩동님이 계셔서 이렇게 힘든 우여곡절 때마다 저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본인이 약간 위대하신 분이라는 걸 자꾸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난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거를.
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말해드리고 싶었어요. 진짜 대단한 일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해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이제 또 마저 맛있는 디저트 먹으면서 얘기 잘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뿅!
안녕.